아침 조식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티서부터 과일, 음식이 저 끝에 돌아서 코너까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훌륭한 호텔인데, 어, 약간 지하쯤에 답답하진 않은데 쫙 창문이 없는 게, 어, 이 호텔의 가장 큰 그 자기네들의 뭐라 약점이라고 생각하나 봐요. 그래서 조식을 아주 훌륭하게 주는 것 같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제 딴 곳으로 나가고 이렇게 스톡홀름 큰 여-, 역이 있는데 못 봤어요. 아침에 다시 왔더니, 어, 제대로 보이네요. 어저께 저쪽까지 와서 저녁을 먹었는데요. 아침에 보니까 여기, 어, 스톡홀름 역입니다. 시내로 한번 걸어가 봐야 되겠어요. 재미있는 조형물이에요. 앞에서 한번 가봐야겠어요. 귀엽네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게 재밌네요. 제가 혼자 돌아다니면서. 이곳은 매년 십이월 노벨상 시상식이 열리는 스톡홀름 시청입니다. 여기서 노벨상 시상식이 열린다는 거에 굉장히 놀랐었는데요. 저곳 앞에 풍경이 굉장히 좋았어요. 지금은 시내로 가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찍고 가겠습니다. 우리나라 분들도 여기서, 어, 노벨상을 탔으면 좋겠어요. 아, 빨리 많은 분야에 우리나라 분들이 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제가 그냥 노벨문학상 타고 올까요? 저기서? <laughs> 제가 그랬으면 좋겠네요. 어렸을 때는 그런 생각도 참 많이 했어요. 우리나라 사람이 왜 노벨문학상을 못할까? 이거는 순전히 번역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그 문학의 어휘의 그 다양성을 외국에 이렇게 번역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얄포롬, 푸르스름한, 뭐 철떡철떡한, 뭐 쫀득쫀득한, 뭐 이런 것들이 느낌이 다 다른데 파랗다, 푸르스름하다, 퍼렇다, 시푸르둥둥하다, 뭐 이런 것들, 이런 미세한 표현의 차이를 우리는 굉장히 묘사를 좋아하는데 그런 걸 다 번역할 수가 없어서. 그런데 요즘은 언어의 천재들이 많아서 그거를 참 또 잘 번역을 해서 우리나라 문학도 세계에 멀리, 어, 널리 알려지는 것 같아요. 한번 여러분 도전해보세요. 어떤 분야든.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러는데 옛날에는 남편하고 여기를 왔을 때 이 배를 타고 들어왔다고 하네요. 날씨가 더워져서요. 패딩도 벗고 가다가 또 겉옷도 벗고 지금은 얇은 반팔 티셔츠에 얇은 자켓, 팔도 걷어붙였습니다. 너무나 날씨가 좋고 따뜻해요. 여기도 저번 주에는 굉장히 추웠다고 하네요. 그런데 어제부터 풀리고 또 오늘은 더 따뜻한 것 같아요. 어제는 다 입었었거든요. 지금 제 가방 안에 우비, 목도리, 패딩 다 들었습니다. 오늘은 즐겁게 산책할 것 같아요. 스톡홀름 시청, 부둣가, 저쪽 시내까지 너무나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제가 예전에 왔을 때 어, 그때도 여러 나라를 돌았었는데요. 그때 제일 어, 스웨덴이 멋진 나라다. 그리고 스웨덴 사람들이 굉장히 패션이 멋진 곳이구나 생각해서 스웨덴 사람처럼 입고 싶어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스웨덴의 패션을 만날 수 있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쁜 거 있으면 사려고요. 실루엣만 보이네요. 이곳 거리가 아주 중심가 같아요. 저쪽에 왕궁이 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사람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자, 여기저기 성당과 궁전 같은 게 많이 있어요. 이곳이 노벨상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광장이 형성돼 있네요. 분수도 있고요. 아주 사람들이 즐겁게 모여서 카페, 레스토랑 있습니다. 여러분, 저곳에서 우리나라 사람이 노벨상 받는 모습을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저희가 평화상은 받았는데 다른 상은 없어서 자, 여기서 꼭 우리나라 사람 받는 거 보고 싶어요. 이 앞에서 그림 그리시는 분이 계시네요.
궁금해요. 뭘 그리시는지. 오, 저 풍경을 그리네요. 저와 그림 그리시는 분과 저렇게 그림 그리고 있어요. 저 앞에 빈티지 샵에서 모자 샀어요. 제가 모자를 좋아하는데 평소에는 잘 안 쓰는데 여행 오면 모자를 쓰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모자를 사고 싶었는데 저번에 샀던 모자 한국에 다 두고 와가지고 모자를 하나 샀습니다. 스웨덴 왕궁입니다. 저 아래로 배들이 지나가고 저 항구 풍경이 되게 예쁘네요. 지금 공사 중이라서 이렇게 천막을 쳐놨네요. 아까 뒤쪽에서 봤는데 이게 앞쪽에 스톡홀름 대성당입니다. 어, 멋진 어, 근위병? 절로 올라가네요. 여기서 방명록을 남기고 갑니다. 윗분이 뭐라고 썼네요. 이렇게 제가 남겼습니다. 여기 스웨덴 왕실에서 지금 연주를 다 끝내고 가셨네요. 저도 흔적을 좀 남기고 갑니다. 음악을 계속 연주하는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그때만 딱 연주하고 끝났네요. 스웨덴 왕궁에서 이렇게 찍어봅니다. 저 방명록도 남겼어요.
여자 근위병입니다. 남자도 쓸 수 있고 여자도 설 수 있나 봐요. 요런 골목을 오다가 요 집에서 Fika and Wine 이 집에 딱 머물러서 뭘 먹을까 하다가 오늘 점심은 이렇게 샌드위치랑 카푸치노 먹습니다. <laughs> 저기는 왕궁이에요. 왕궁 갔다가 여기 옵니다. 왕궁에서 연주를 해줬는데 어, 계속 연주하는 줄 알았더니 저희 들어갔을 때 딱 연주하고 끝나더라고요. 너무 행운이에요. 그 연주를 녹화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이 카페에서 먹는데요. 정말 맛있겠죠? 맛있겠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기 좋은 점심 아주 휴식 시간을 잘 갖고요. 어, 다시 출발해 봅니다. 저 여기 스웨덴 스톡홀름인데요. 저쪽 뒤쪽이 왕궁이고요. 여기서 어, 예쁜 거리가 나타나서 아까 갔던 빈티지 샵도 한번 다시 가고요. 음, 저랑 남편이랑 따로따로 어, 딴 여정을 통해서 이따 숙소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저는 골목골목 상점들과 어, 예쁜 거리들을 구경하고 돌아다니겠습니다. 여기 분수대 있는데 예쁘네요. 음, 저는 제 눈에는 이게 트레비 분수처럼 예쁘네요. 굉장히 분위기 있네요. 물은 안 나와요, 지금. 저 뒤에 동상들하고 같이 엄청 분위기 있어요. 굉장히 예술적인 동상이네요. 이렇게 사람, 말 하나 서 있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을 다 이렇게 표현해 놨네요. 용과 싸우는 건가요? 어, 너무 귀여운 캐릭터들. 이 중에서 무민이네요. 아, 진짜 귀여워요. 빈티지 샵이에요. 책도 있고, 음, 좋은 게 많네요.
드레스, 연미복, 아, 그림들도 있네요. 씨디. 아까 그림을 그리던 그분이 지금은 이만큼 그렸네요. 오. <laughs> 아, 근데 이거 아트갤러리 선전하는 것 같아요. 가까이 오니까 아주 높아요. 아주 이 집이 마음에 드네요. 저기 탑에 빨간 바지, 그리고 저 위에 <laughs> 저 부츠까지 신으면 너무 예쁘겠어요. 아니면 초록색 부츠든가요? 제가 여행 다니면서 마스코트를 가지고 다니는데 새로운 마스코트를 하나 구하려고 했어요. 지금 여기 이 샵에서 저기 지나가다가 여기 가운데 있는 애 보이시죠? 걔가 그냥 마냥 웃는 게 아니라 개구지게 생겼어요. 그래서 쟤를 똑같은 걸 찾았더니 없어서 저거 살려고 했는데 딱 하나가 남았어요. 얘예요. 표정이 저랑 닮았어요. 개구진 게. <laughs> 마음에 드는데요? 얘를 세워놓기 좋고 다리가 부러질까 걱정인데 다리가 없으면 또 요 위에만 세워놔도 좋을 것 같아요. 저 마스코트 찾았어요. 한번 이제 찍어볼까 봐요. 포장지가 걸리적거리는데. 자, 너 여기서 한번 찍어봐라. 굳이 스웨덴에서 살 필요는 없는데요. 제가 빨강색도 좋아하고 검정색, 빨강색 참 좋아하거든요. 난 표정이 아주 마음에 들어요. 얘네들이 지나가는 사람들을 너무 홀리네요. 그래? 어떤 그룹으로 춤을 추는 거니 너네? <laughs> 귀엽죠? 저 항상 이런 동상 너무 좋아하는데요. 너무 분위기 있어요. <gasps> 악보네요? 악보를 들고 있어요. 이 사람은 누군가요? 아, 어, 이 음악가인가요? 바닷가로 내려가 봅니다.
얘가 원래 있었던 곳을 알려줘야겠어요. 여기 이 자리에 있었죠. 이 가게에서 샀습니다. 이 가게 이름이 없네요. 있겠죠. 여기 있었단다. 너는 이제 나와 함께 여행을 떠날 거야. 나랑 여행 가자. 스웨덴의 책방입니다. 이 친구들. 북스토어입니다. 스웨덴 국기는 가장 심플한 것 같아요. 색깔도 제가 좋아하는 파랑에 노랑 십자가가 있고요. 아주 심플하고 좋습니다. 모두 다 이렇게 걸어가네요. 이쪽으로 가면 역으로 나올 것 같아요. 아까와 다른 각도에서 찍어봅니다. 아깐 저쪽 길로 왔는데요. 아, 지금 이쪽 길이 아주 경치가 좋네요. 자전거들을 굉장히 많이 탑니다. 햇빛이 굉장히 강렬하네요. 스톡홀름 시티홀이 사백 미터 오른쪽으로 가면 저쪽에 있습니다. 저는 길 가다가 벤치에 앉았습니다. 저는 가다가 벤치가 있으면 무조건 앉는데요. 정말 좋네요. <laughs> 모자 산 게 이상한가? <laughs> 처음으로 제가 산 마스코트를 찍어봅니다. 아, 진짜 귀엽죠? 자, 아까 이 코믹하던 이 조각과도 찍고 찰칵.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많은 노벨상 후보가 나올 테니까 수상자가 나오겠죠? 그 노벨상 타는 스톡홀름 시청하고도 찍. 앞쪽에서 본 스톡홀름 센트럴 스테이션은 이렇게 멋진데 저희가 뒤쪽으로 나왔네요, 어제. 이쪽을 통과해서 뒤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